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리 집 미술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이랑 풀숲을 그려볼 거예요. 풀, 멋진 그림이 될 수 있나요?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이 나에게 특별한 것이 될 수 있겠죠. 아무리 흔한 것이라도 여러분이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, 그것에 달려 있다고 생각해요. 벌써 초록으로 색칠을 살짝 했는데 기분이 상쾌해지는 것 같아요. 자, 선생님 팔레트에 있는 색깔, 자, 여러 색이 있는데 선생님은 이 네 가지 초록을 위주로 풀숲을 그릴 것이고, 여기에 레몬색이 조금 들어가면 옐로우도 되고 색이 또 조금 밝아질 것이고, 선생님은 초록 쓸 때 블루 계열을 꼭 하나씩 섞어주는데 그건 선생님의 느낌이에요. 그림을 초록을 다양하게 그리다 보니까 나는 블루가 좀 들어가니까 더 좋네 라는 느낌을 받아서 블루를 섞어 쓰는 거고, 여러분들은 이 색에 나는 레몬을 넣어서 쓰니까 더 색이 풍성해진다. 나는 레몬보다는 완전 노란 옐로우가 더 좋아. 이렇게 자기만의 생각을 갖게 되겠죠. 그러려면 그림을 좀 그려봐야 되겠죠. 물론 너무 잘 그려야 되는 거 아니죠, 여러분. 너무 어려워요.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. 단지 조금 관심을 지금까지는 덜 가졌는데 이제부터 가지면 되겠죠. 지금부터 가지면 돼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또는 다른 사람의 영상을 보고 책을 읽고 조금씩 관심을 가지면서 그리다 보면은 나도 잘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선생님이 지금 설명을 하면서 먼저 물을 한번 묻혔죠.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물을 먼저 묻히는 방법, 종이에 잘 깔아주고 항상 우리의 빛이 어디 있는지 정하고 해야 되겠죠. 빛이 여기 있으면 이 부분이 제일 밝겠죠. 그럼 여기는 조금 남겨두고 벌써 설명하면서 물이 좀 말라버렸어요. 그러면 또 살짝 풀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멀어진 아래쪽 부분 어두워지겠죠. 여기도 이렇게 돌아가니까 어두워질 것이고, 이 색 칠했으면 이 색, 이 색 내가 칠하고 싶은 색 자연스럽게 칠해주면 됩니다. 자, 풀림이 내 마음대로 이쁘게 되지 않았다. 그러면 붓으로 살짝 조절해주면 되겠죠. 이쪽은 언제 하나요? 여기가 좀 말라야 되겠죠? 왜냐하면 뒷면인데 지금 하게 되면 여기랑 여기랑 물이 섞여 버릴 거면 조금 마르고 나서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스케치 없이 할 수도 있겠죠. 몇 친구들은 벌써 붓을 좀 다뤄본 거예요. 그러면 그냥 붓으로만 그릴 수도 있겠죠. 여기는 왜 이래요? 선생님이 손에 지금 유분이 많은가 봐요. 그래서 그래요. 여러분들도 본 그림을 그릴 때는 조금 조심하는 게 좋겠죠. 자, 이렇게. 밝은 부분의 잎 뒤쪽은 조금 어둡겠죠. 빛에서 멀어졌으니까. 그러면 조금 색을 진한 색으로 해줍니다. 이때도 어느 부분이 제일 진할까요? 딱 접히는 부분이죠. 그럼 여기는 조금 진하게 해주고, 그리고 어둠도 멀어질수록 흐릿해진다. 물을 묻히지 않고 하는 방법 한번 해볼게요. 만 묻은 붓으로 밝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살짝 닦아줍니다. 이때 잘못하면 얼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옆부분이랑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몇 번 붓질을 같이 해주는 게 좋아요.
수채 물감은 물이 많은 것을 알아서 다 해준다라고 얘기했죠, 선생님이. 그러니까 그림 그리기가 누구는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내가 조금 못해도 조금 실수해도 물들이 알아서 다 해주는 거죠. 그렇게 생각하는 게 더 재밌잖아요. 그죠, 여러분? 자, 선생님 저 그림 그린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조금 붓으로만 그리는 거 연습해 보고 싶어요 이러면 둥근 붓을 가지고 힘을 딱 주고 마지막으로 갈수록 힘을 살짝 뺍니다. 자, 어려워요. 그럴 수 있죠. 왜? 많이 안 해봤으니까. 여러 가지 색으로 여러분 그냥 종이에 오늘 나의 그림 시간은 붓 연습 겸 풀 그리기야. 그렇게 하면서 붓 들고 힘 한번 준다. 살짝 엉덩이 든다. 힘 뺀다. 이거 자꾸 해보면 돼요. 되겠어요, 여러분? 자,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? 처음에 힘을 약하게 준 다음에 뒤로 갈수록 엉덩이를 꾹 눌러주는 거죠. 되겠어요? 어려워요 소리가 선생님한테 벌써 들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지만 뭐든지 마찬가지로 몇 번 하다 보면 정말 재미있을 것이고 색깔 초록색 너무 좋잖아요. 여러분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. 너무 이뻐요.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초록선만 이렇게 그었는데도 너무 이뻐요, 여러분. 자, 오늘 선생님은 선생님 집 앞 공원에 있는 잔디밭 풀을 사진을 찍어 왔는데 산책을 하다가 여러분들도 인터넷상에서 찾아볼 수도 있겠지만 이 그림을 그릴 겸 해서 산책하면서 한번 둘러보고 이쁜 풀꽃 사진이 있으면 찍어와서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어요. 자, 같이 그려봅시다.